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행작가 태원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예, 여행 이야기 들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는데요. 아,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가지고 오늘 준비해 주신 어, 분들 측에서 여러분들 좀 출석 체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요. 예, 가능하면 지금 채팅방에 계신 분들 아, 본명으로 바꿔주시면 조금 더 저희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많은 분들 출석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제가 어떤, 아, 바로 이제, 아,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여행작가 태원준이라고 하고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길 위에서 여행을 하면서 지금까지 글을 쓰고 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여행 이야기를 하러 가거나 여행 강좌를 하러 가면은 늘 굉장히 좀 설레는 마음이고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가곤 하는데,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약간 좀 마음이 무겁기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부담감도 있긴 해요. 왜냐하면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여행 산업이 굉장히 큰 위기를 맞고 있어가지고요. 제가 오늘 그런 이야기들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서 좀 그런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신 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여행 쪽에서 어떤 어, 하나의 이제 희망을 가지시고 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계신 상황에서 계속 좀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큰 존경이, 존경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우리 다 같이 힘내자는 의미에서 오늘 이 이야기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예고했듯이 예, 이야기의 큰 주제는 여행을 바꾸는 시간 이렇게 아, 정해졌는데요. 앞으로 여행 산업이 뭐 다 아시다시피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하게 될 겁니다. 지금은 잠시 멈춰 있겠지만 어쨌든 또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언젠가는 이제 종료가 될 거고, 저는 그 이후에도 여행은 이제 멈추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차근차근 좀 이야기를 말씀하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행의 위기에 봉착하고 있는 여행 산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다들 이미 느끼고 계신 부분이긴 하겠지만 우리가 위기를 벗어나고 또 이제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진짜 현지에 닥친 어떤 어려움들이 무엇인지, 문제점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지만 저는 그 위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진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보고 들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해볼 텐데, 여러분들 제가 또 이전에 듣기로는 여러분들이 이미 어떤 역량 강화라든지 직무 교육을 많이 받으셨다고 제가 얼핏 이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 제가 이제 그런 직무를 좀 이제 배제를 하고 그런 것들은 이제 훨씬 저보다 전문가분들이 있으실 거고 아마 여행에 대한 지식은 저보다는 여러분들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들려드린다기보다 저는 이천일 년부터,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 이십 년간 거의 쉬지 않고 매년 아, 일 년의 절반가량은 해외라든지 국내라든지 굉장히 오랫동안 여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는 이야기들은 여행 전문가라기보다 정말 여행자 그 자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상대하시는 그 여행자라고 생각하시고 그 여행자의 의견이 어떤지 좀 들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기의 여행산업이라는 걸 처음에 이제, 이제 제목을 지, 지, 아, 지어봤는데요. 저는 누구보다 이 코로나십구의 위기 상황에 대해서 가까이 보고 들은 사람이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 삼월까지 겪었었던 일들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엄밀히 말하면은 아, 저는 삼월 중순까지도 예, 코로나 위기로 굉장히 심각했었던 유럽을 여행 중이었습니다. 뭐 제가 위험을 감수하고 여행을 갔던 건 절대 아니었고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월이 되면은 니스 카니발이라든지 베네치아 카니발이라든지 또 망통 레몬 축제, 그 다음에 시체스 카니발 등등 굉장히 다양한 축제가 이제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축제들을 취재하고 또 글을 쓰기 위해서 지난 일월이었습니다. 일월 중순쯤, 그때는 코로나라고 하는 단어조차도 굉장히 좀 생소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이 이제 위험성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아무런, 예, 그런 좀 위기감이 없이 축제를 취재하기 위해서 일월에 이제 유럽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꾸준히 여행을 하게 되었고요. 이월부터 이제 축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때 우리나라에서 이제 신천지라고 하는 이제 종교단체로 인해서 크게 이제 코로나가 전파가 된 적이 있었죠. 근데 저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해외에 있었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의 상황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큰 어떤, 아, 그런 어려, 어떤 그 문제점을 느끼지 못했고 심지어 유럽도 굉장히 평안한 상태였어요. 뭐 여러분 지금 아시다시피 이탈리아라든지 스페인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굉장히 크게 아, 신음을 하고 있는 유럽 국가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일월에 이제 아, 이탈리아로 이제 들어갔었거든요. 입국을 했었는데 당시 코로나십구 이탈리아 확진자 수는 딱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현, 어떤 그 이탈리아인도 아니었고 중국의, 중국인 관광